발등도 바닥에 만들어주세요.
도마스테 토니랜드 톤입니다.
숨 마시면서 오른손을 천장으로 높게 들어요. 숨 내쉬면서 오른손이 왼 겨드랑이 사이로 손등이 바닥, 오른발 바닥.
두리번 두리번.
숨 마시면서 왼손 쭉 천장으로 들어서 오른 허리를 감싸거나 오른 허벅지 사이에 손을 넣어요.
처음 하는 동작이라 컨닝 마냥 이리저리 보고 따라하고 있습니다.
여기서 가능하면 왼다리 쭉 펴서 오른손을 감싸서 왼발 바닥은 바닥.
또 컨닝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보고 있습니다.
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내쉴 때 오른 어깨 더 앞으로 가져오고 왼 어깨는 더 뒤집어요, 뒤로.
반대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세요.
숨 마시면서 오른손 오른다리 제자리. 테이블 자세로 왔다가 스르르 손 앞으로 가서 가슴 바닥, 턱이나 이마.
섹시하게 고양이 자세를 취해주세요.
잡고 양손 포개서 뒤로 내 이마 올릴게요.
잠시 쉬는 시간입니다. 지금이 가장 행복합니다.
약지 손가락하고 팔꿈치를 내 몸 쪽으로 당기면서 윗가슴이 살짝 올라가고 견갑골 잘 조여주고 주먹 쥐고 내 몸 주고 주먹 쥐고 내 몸 주고.
한 동작에 대략 이십 초에서 삼십 초씩 늘려주세요.
다시 한번 손가락 왼 손가락 쫙 오른다리 쭉 접어서 내 골반하고 일직선 뒤로
발과 반대쪽으로 시선을 봐주세요.
조금씩 무릎이 좀 더 시선은 왼쪽으로 봐볼게요. 왼손이 오른 겨드랑이 사이 들어가서 오른손을 뒤로 뒤집어주고 무릎은 떨어져도 돼요.
진짜 못합니다.
왼 어깨, 오른 어깨 다 바닥.
어깨를 붙이려고 노력해주세요.
숨 마시면서 오른손을 왼손 위에 포개입니다.
이 자세가 가장 편합니다.
이대로 다시 배 바닥 쪽으로 하고 골반 바로 다시 올라가요. 왼다리 접어서 왼 골반과 내 무릎 일직선,
한 동작에 대략 이십 초에서 삼십 초씩 늘려주세요.
발도 기역자로 꺾어줍니다. 이 상태로 오른쪽으로
또다시 시선을 반대로 봐주세요.
오른손 왼 겨드랑이 사이로 쭉 넣고 숨 마시면서 왼손 활짝 펴서 반대쪽 오른쪽까지. 시선도 왼쪽으로 봐요.
어깨를 붙이려고 노력해주세요.
숨 내쉬면서 상체 내리고
진짜 못합니다.
숨 마시면서 양다리 들어 올리고 상체도 같이 들어 올릴게요. 다리 사이는, 발목 사이는 벌어져도 돼요.
따라하셔도 좋습니다.
상체보다 하체가 더 높이 올라가게. 다누라사나. 숨 마시면서 양손 쭉 펴서 손등이 서로 마주보게 엉덩이가 보게.
아이언맨처럼
그리고 상체 더 들어 올려요.
모양을 만들어주세요.
이번에는 양다리 접어서 발목을 잡을게요.
새로 태어난 망아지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.
발목 잡고 숨 마시면서 다리 들어 올리고 상체 들어 올려요.
오늘도 고장이 났습니다.
시선이 발목 방향 사선 위로.
자세는 엉성합니다.
숨 마시면서 어깨가 손목 위로 가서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에 무릎 구부리고 복부가 허벅지 닿은 채 상체 힘 툭 뺄게요.
햄스트링을 늘려주려고 노력합니다.
두 손 합장, 합장.
배가 인사를 하네요. 토하.
숨 내쉬면서 두 손 바닥, 우타나사나. 숨 마시면서 상체 반 만들어 아르다 우타나사나. 등 펴주세요.
무릎을 펴주려고 노력합니다.
손바닥 바닥, 한 발 한 발 뒤로 가져가서 플랭크로. 무릎 바닥, 발등 바닥. 양손 사이 가슴이랑 턱 바닥. 아시탄가 나마스카라. 배 스르르 내려가서 숨 마시면서 부장가. 앞발꿈치 바닥, 엉덩이 쭉 들어서 다운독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